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 오공 일행과 파괴신 비루스의 대결이 펼쳐지는 빅뱅 미션 2편의 방영 일자와 줄거리가 공개됐습니다. 먼저 모든 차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존재인 토키토키가 전 우주를 위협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재앙의 새라고 착각한 파괴신 비루스를 저지하기 위해 오공 일행은 파괴신들과의 격돌을 감수하기로 했고, 오공은 슈퍼 사이어인 블루로 변신하며 첫 대결과 수련 이후 오래간만에 비루스와 다시 한번 격돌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어진 2화 내용을 보자면 역시나 오공과 베지터가 힘을 합쳐 비루스에게 덤벼보지만 여전히 파괴신 비루스에게는 전혀 상대가 되지 못하는 상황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드래곤볼 슈퍼 코믹스에선 베지터의 블루 완성형조차 비루스에게 전혀 상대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역시나 오공과 베지터의 콤비라고 해도 여전히 강대한 비루스의 힘 앞에선 무력할 뿐이라고 합니다. 이어 계속해 7우주 오공 일행이 비루스에게 계속 밀리자 일전 악의 사이어인 캄바와의 결전에서 오공을 도와준 제노 오공과 베지터가 파괴신들 앞에 모습을 드러낸다고 합니다. 한편 제노 오공 일행이 도착한 상황 속 감옥행성, 우주전란편 등 계속해 전 우주를 위협하는 상황을 만든 마신 미라와 토와의 자식인 게 밝혀진 퓨가 온 우주를 제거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재앙의 새와 하늘을 뒤덮을 정도로 거대한 나무와 함께 등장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오공 일행 대 비루스의 결전과 제노 오공과 퓨의 등장이 그려지는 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 빅뱅 미션편은 4월 9일 최초 공개될 예정이고, 퓨가 재앙의 새를 데리고 왔기 때문에 토키토키에 대한 오해를 파괴신들이 풀 수 있는 상황 또한 만들어질 것 같아 이번에는 오공과 비루스가 함께 힘을 모아 퓨를 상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번외로 우주 전란편에 등장해 하츠와 함께 무의식의 극의 징조 오공을 위협한 라구스가 애니메이션에서는 메탈 쿠우라에게 패배한 모습만이 그려졌지만 만화에서는 또 다른 마신인 오즈트가 새롭게 등장해 지쳐있는 라구스를 흡수 및 제거하자 오즈트가 라구스의 기술을 사용하는 모습도 그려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니메이션과 달리 만화에서는 더 이상 오즈트에게 흡수된 라구스의 모습을 볼 수 없을 것 같고, 만약 애니메이션에서도 마신 오즈트가 등장한다면 또 다른 전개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 애니메이션과 만화도 어느 정도 설정의 차이는 있었지만 이렇게 또 다른 마신을 등장시킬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앞으로 빅뱅 미션편 다음 에피소드가 새롭게 그려지더라도 당분간은 마신들을 출연시켜 이야기를 진행시킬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